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남 완도군 금일읍에 있는 전원주택용 및 투자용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라남도 완도군 금일읍 동백리 금일도 해당화 명사십리 해수욕장 부근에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예전에는 평일도라는 섬이었지만 지금은 금일읍으로 승격되어서 지금 광주에서 강진 마량을 경유하여 고금 약산 당모항에서 매일 정기적으로 30분 간격으로 30분 거리에 있는 금일읍 일정항에 도달하시면 이 토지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들이 일정항 항구 여객 터미널 및 그 앞바다 금일읍의 앞바다가 되겠으며 면사무소를 거쳐서 금일 하목리를 거쳐서 지금 보시는 금일읍 소재지에 있는 읍사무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교회가 동백리 교회와 마을의 환경을 보고 계시고 그 동백리 바로 토지 근접에 있는 동백리 선착장의 아름다운 전경을 보고 계시고 지금 보시는 위치가 바로 해당화 명사십리 해수욕장의 금빛과 같은 모래사장의 그러한 파도의 완만한 경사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 명사십리로부터 약 3, 4분의 거리에 위치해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물건 제목 밑에 우측 하단에 있는 저장을 클릭하시면은 영상을 저장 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는 지금 위치가 그 해당화 해수욕장 삼거리에서 이 토지로 들어가는 그러한 동백 2길이 되겠으며 이거 삼거리로부터 약 320여 미터 위치에 있는 지금 보고 계시는 토지가 되겠고 이곳에서 저 멀리 소랑도 대교와 섬이 보이는 풍광이 아름다운 조망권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이 그 토지의 지형을 나타내는 지형도의 적색 라인 안쪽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고 적색 부분이 되겠으며 지목상 도로는 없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 주변 환경의 설명도가 되겠습니다. 타원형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파란 화살표가 현황 도로가 되겠으며 바닷가의 타인의 개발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 설명도가 되겠습니다. 깜박거리는 부분이 토지 위치가 되겠고 금일 해당화 명사십리 해수욕장 타원형 부분이 바로 삼거리에서 진입하는 빨간 화살표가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금일읍에서 소랑도로 가는 길 동백길, 지금 동백리의 그런 표석이 봅니다만은 이 도로에서 바로 동백길 금일로 삼거리 동백 민박집 앞쪽에서 지금 보시는 민박집이 되겠습니다만 이곳에서 우회전하시면은 바로 현장 토지로 하는 화살표가 되겠고 이곳에서 약 320여 미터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삼거리에서 직진하면 금일로변으로서 해당화 해수욕장의 우측편에 지금 바다 송림과 바다 그러한 금빛 모래에 완만한 경사에 아직 손길이 미치지 않아서 청정한 위치에 있는 모래사장의 금일 해수욕장의 전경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동백 민박집 앞 삼거리에서 우회전해서 약 320여 미터 그 지점에 있는 아스콘 포장도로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로 진입하시면 승용차로는 약 2, 3분의 위치에 있어서 충분히 해수욕장까지도 도보로 걸어 다닐 수 있는 약 5분여의 거리에 위치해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으로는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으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청정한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해당 토지의 전경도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의 위치가 되겠고 이 토지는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어서 지인들과 같이 두 필지로 분할하여서 두 채 정도 약 210평 정도의 건물을 축조하시면 아름다운 펜션 및 전원 세컨하우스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투자용이 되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섬이 바로 소랑도 섬과 소랑대교의 아름다운 풍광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림 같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지금 타인께서 이곳에 건축 자재를 지금 바다 자재들을 지금 놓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1395제곱 422평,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밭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스콘 포장도로가 예전에는 시멘트 포장도로였지만은 최근에 군에서 동백교회와 선착장이 마을로 가는 동백 2길로서 간습 포장도로가 되겠습니다. 본 금일읍은 구 평일도에서 금일읍으로 승격한 안도군 지역의 섬마을로서 약산 당목항에서 약 30여 분 간격으로 출항하는 선박에 승선하여 약 30여 분 운항 금일 일정항에 도착 금일읍에 경유하고 있습니다. 동백리 금일 해당화 해수욕장 삼거리에서 동백 3길로 진입 토지 현장까지 승용차로 약 20여 분 거리가 예상되는 위치가 되며 바로 고개 넘어 3분의 거리에는 동백교회 선착장과 동백리 마을이 있습니다. 현재는 타인이 임의로 일부 사용하고 휴농으로 있으며 도면상의 도로는 없으나 현황 시멘트 아스콘 포장 녹록길에 군에서 간습도로로 개설되어서 차량 진출입이 용이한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수욕장 길인 동백길 금일로 3거리에서 약 320여 미터의 4분여 거리가 되겠으며 해당 토지에서 소랑도섬과 연육교가 되는 소랑대교가 그림같이 보이는 조망감이 최고의 위치 지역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계획관리지역에서 건축 시 건폐율은 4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100% 이내 가능하지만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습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장차 바닷가의 전원주택 건축 또는 세컨하우스 또는 장기 투자용으로 최적의 위치가 될 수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승용차로는 강진 고군면 소재지를 경유하여서 약산 당목항에서 도선하여 가시면 원활한 교통편이 되겠습니다. 또는 완도 장흥 여러 곳에서 도선하여 가능하며 강진 당목 지방도로는 국도로 승격하여 도로 확장 개설될 예정이고 당목에서 금일간 연륙교 설치도 수년 안건으로 상정되고 설계 용역을 군에서 이미 계획을 수립하여 장기 투자용으로 최적의 위치가 되는 금일읍 토지를 이번 기회에 꼭 여러분께서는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1억 원으로서 여러분께서는 계획관리지역 바닷가에 근접해 있는 토지가 계획관리지역은 드문 그러한 토지입니다만은 여러분께서는 이번 기회에 꼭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날마다 좋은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보다 나은 부동산으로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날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